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이 선지자가, 큰 선지자 우리한테 왔으니까 저 우리 친구 저 중풍병에 걸려서 누워서만 지내는 저 친구를 데리고 와서 병이나 고쳐보자 하고 데리고 왔더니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시기 전에 네가 네 죄사함을 받았다 하면서 이 중풍병자에게 죄사함을 선언을 해버리신 겁니다. 그러니 서기관들의 반응이 딱 한마디로 나와요. 신성모독이다. 그것은 무슨 뜻이냐면 신만이 할 수 있는 일을 인간이 어떻게 감히 자기 입을 열어서 죄사함을 선언할 수 있단 말인가 하는 뜻이에요. 신의 영역을 인간이 건드렸다. 이걸 여러분 신성모독이라는 한 단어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죄를 사해 주는 것과 이 중풍병 하나 고쳐주는 것과 어떤 게 더 쉽겠냐? 저와 여러분에게 이걸 물어보시면 저는 그렇게 대답할 겁니다. 아니, 중풍병 고쳐주는 게 더 어렵죠. <laughs> 죄사함은 오늘날 쉽게 느껴져요. 병 고치는 건 오히려 어렵게, 불치병이라고 하면 너무 어렵게 느껴져요. 암이 걸렸다 하면 어떻게 이 사람의 암을 치료해 줄 수 있단 말인가, 인간이, 이렇게 생각이 될 거예요. 중풍병이 걸려서 왔어요. 오늘날 의사들도 하기 쉽지 않죠. 그런데 예수님은 병 고치는 것은 이 정도의 병 고치는 건 일도 아니다. 그 뒤로 보니까 진짜 죽은 사람을 살리시질 않나, 혈루병 12년을 앓는 여인을 순식간에 고쳐주시질 않나, 또 누가 귀신이 쫓겨나가고, 와, 우와, 진짜 예수님께는 이게 능치 못할 일이 없구나, 이런 일들은. 근데 예수님이 이런 모든 일들은 쉬우나 죄를 사하는 일은 어렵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의 권세의 영역에서 이런 병을 고쳐주는 것들, 이런 것들은 병 고치는 능력으로 얼마든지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권능으로 얼마든지 그냥 치료해 줄 수 있는 그런 분이 예수님. 죄를 사한다고 할 때 여기에는 이게 값을 치러야 되는 게 있다. 값을 치러야 된다. 값을. 그래서 지금 이곳에서 예수님이 이 중풍병자에게 죄 사함을 딱 선언해 주신다 하는 이것에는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의 죄를, 그 죄값을 본인이 담당하실 것에 대한 것을 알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 죄의 값은 죄값은 뭡니까? 성경이 뭐라 그럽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죽어야 되는 거 아시는 거예요. 그걸 가르치느라고 속죄제에 반드시 제물이 피를 흘리고 죽어야 되는 거예요. 죄는 죄의 삯인 죄값은 사망이다. 여러분, 이것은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죄값을 치러야 죄가 사해진다. 예수님이 이 사람한테 이 중풍병자의 죄의 사함을 선언하신다는 것은 이 사람이 죄값으로 담당해야 될 그 사망을 본인이 짊어지시겠다고 하는 그런 선언이신 거예요. 그 배경을 모르니 신성모독이다 막 이런. 그러나 예수님은 지금 이곳에서 병 고치는 일점은 쉽다. 그러나 이 죄의 사함을 이루는 이걸 위해서는 내 생명을 내려놓아야 되는 이 사망이라는 삯을 내가 담당할 것을 지금 주님이 말씀합니다. 그걸 이해를 못하니 신성모독이다 하고 그것을 아시는 주님이시니 이 일은 쉽고 이 일은 너무나 힘든 일이다. 그래서 주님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면서 이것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죄의 삯인 사망에서 벗어나서 생명으로 들어와서 살고 있는 이것이 여러분 얼마나 값진 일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이와 같은 과정을 살펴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되새겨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삯이, 누가 이것을 지불해서 내가 감히 이 죄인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다, 예배자다, 오늘 나의 예배를, 오늘 나의 기도를, 오늘 나의 중보를 하나님이 받으시고 들으신다, 이런 믿음 안에 어떻게 내가 들어오게 됐는가? 누가 이 죄사함의 삯을, 이 죄사함의 이 일을 누가 이루셨는가? 그래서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